<laughs> 귀여워.
얘네 너무 노래에 취해 있는 것 같지 않아?
야, 제, 제 한쪽, 제, 제 머리. <laughs> 음악이랑 어울리는데? 머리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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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안녕. 어머, 야, 어떡해, 온다. 만져줘? 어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뽀뽀해달래.
안 돼. 안 돼.
<laughs> 애교쟁이구나, 너.
안 돼, 안 돼.
어, 어떡해, 어쩜 이래? 아, 귀여워.
털을 왜 저렇게 깎았냐? 붙이시는 것 같다.
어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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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먹을 거 없어.
아까 과자 초콜릿 주면 안 되잖아.
안 돼, 안 돼. 큰일 나지.
큰일 나지.
얘네는 위가 되게 예민해서 그 배앓이를 하면 하다 죽을 수도 있- 있어.
음.
그래서
어, 어, 어떡해. 나 쟤 머리가 왜 이렇게 웃기냐, 쟤.
<laughs> 이렇게 딱 먹여가지고.
<laughs> 음악이랑 딱인데? 그치? 얘를 어떻게 돌리는 거지? 여기서? 얘를.